추격, 탐색과 추격, 그리고 내가 뭘 잡아야 될지, 그리고 어떤 식으로 게임을 해야 될지. 그러니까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, 이번 판 쭉. 그러니까 지금 종구는 능력이 아예 없잖아요. 가자. 맨 처음에 생존자를 빨리 찾습니다. 찾고 잡는 게 빨라야 돼요. 그래야 all kill을 빨리 자주 할 수 있어요. 제 방송은 거의 all kill이 많이 나거든요. 자, 지금 whisper 켜졌잖아요. 위치상 오케이, 지금 들어갔죠? 이러면 아우지예요. 아우지 상자 가고 있어요. 자, 스프린트 없다는 거 알잖아요. 은신 해제합시다.
거울 마이어스 때 닥터맥 써주세요. 잊지 말고 꼭.
감사합니다. 자, 스프린트 없잖아요. 그럼 무조건 걸어야겠죠. 예, 그리고 핑이 좀 튀는데 이거는 여기서 이건 맞죠, 이거? 이렇게 빠르게 잡으면은 초반에 개이득입니다. 핑이 좀 튀는 친구인데 뭐 그건 뭐 지가 지사정이고. 가자. 자, 후레쉬는 없죠. 보세요. 이렇게 빨리 잡으면은 애들이 지금 구한다고 발전기에서 떼요, 손을. 사람이 안 걸리면 애들 발전기 돌립니다. 이 게임은 시간 자체가 생존자가 시간이 지금 제한이 안 돼 있잖아요. 자, 여기 보면 사람 있잖아요. 갑시다. 요즘은 캠핑하는 것보다 갈고리 시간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그냥 그거 해주는 게 나아. 여기 사람 있지 싶은데. 그렇지. 두 명 다 같이 겹치는데 이러면은 이거 한 대 때렸죠. 때리면서 판자 뺄 수 있으면 베스트. 오케이, 베스트. 자, 이러고 너무 먼 데 가면 안 돼요. 아마 킹이 일로 갈 텐데 킹 안 가네. 일로 뺑 치는 것 같은데요? 여기 있나? 루이는 이 정도면 그냥 줘야 되는 것 같고, 여기 있네. 근처에서 놉시다. 그리고 킹. 오케이. 내가 자, 여기 다 있잖아요. 지금 다 있자. 봐요. 지금 전체적으로 발전기 하면 하나도 안 들어가죠. 이렇게 뭐 하면은 또 지 쪼주는 줄 알겠죠. 들어갑시다. 이거 시계 빼도 돼요. 그냥 들어갑니다. 이거 없네요. 지금 3명이 일로 다 빠졌잖아요. 그 4픽은 지금 견제를 했잖아요. 이러면 4픽을 죽고 가는 게 맞아요. 지금 이거 봐요. 게이지 얼마 안 남았죠. 이거 살아가가지고 발전기 돌린다 생각해봐요. 이 게임은 사람 수를 줄이는 게 엄청 중요해요. 그리고 이 1픽 치료해야 되죠. 2픽 치료해야 되죠. 이거 막 오잖아. 그냥 오면 이게 가면 돼. 이거 몽도 한번 찜질해주고. 그럼 좋다고 막 어허 거리거든. 자, 가잖아 지금. 그럼 4픽 죽죠. 이거 못 갑니다 이거. 그러면은 이제 2픽은 내 먹잇감이죠. 때리고. 자, 쉘터 두기 때문에 맵이 존나 잘 떴어요. 때리고. 얘는 초보죠. 4픽이 지금 내려가도 늦다는 걸 몰랐나봐요. 일단 스트라이크 맞고 합시다. 자, 못 썼죠. 스트라이크 못 썼죠. 오지게 개박살 나는 겁니다. 자, 한 명 줄이고 간 이상 캠핑 안 합니다.
게임 좀 볼 줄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게임 개박살났어요. 반짝 부숴 갑시다. 투명 상태에서 이걸 왜 못 부수는데? 캠핑 안합니다 지금부터. 자, 빠르게 찾습니다. 수색 한 번씩 보면서 살려줘도 상관없어요. 이미 게임 박살났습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 들어갑시다. 예, backstep. 그래서 걸어줍시다. 이건 살려줘도 아무 상관없어요. 걸고. 캠핑을 하는 경우랑 캠핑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. 보면은 캠핑을 이런 경우에는 캠핑이 좋죠. 왜? 발전기도 지금 견제를 할 수 있고 얘도 견제를 할 수 있으니까. 사실 이런 경우에는 캠핑이 되게 좋아요. 근데 그냥 가겠습니다. 지금 치료를 했단 말은 아오지에서 치료를 하고 나왔겠죠? 여기 사람 있네. 네, 갑시다. 스프린트 없네요. 갑시다. 자, 여기서 내가 얘를 쫓잖아요. 그러면 이 픽이 쟤를 살리겠죠. 그리고 저 발병이 마무리하겠죠. 사실 여기서 얘를 따라가는 판단 별로 안 좋아요. 잡고 뒤로 돌아가는 척하면서 하고 걸고. 지금 2픽은 바빠요. 2픽은 1픽 살리나 3픽 살리나 존나 바쁘다고 지금. 한 명 줄이고 가면 편해요. 이 게임이 4명이랑 3명이랑 차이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4명, 3명의 차이가 어마어마해요. 그리고 3명, 2명은 말할 것도 없죠. 사람을 4명에서 3명으로 처음 줄이고 가는 것 자체가 존나 좋아요. 갑시다. Whisper 켜지겠죠? 아, 이쪽이었구나. 미안합니다. 하고 아마 이거 발전기 돌리려 할 겁니다. 여기 있네요. 일로 와봐라. 하고 backstep 하면 이 앞에 딱 있다고. 어, 뭐야? 그래. 아, 이 새끼 빨랐네. 너무. 갑시다. 판자 없죠? 네, 절망. 하고 겁시다. 1픽은 또 3픽 자주 갔어요. 3픽 살리면 또 얘가 또 걸려있습니다. 미치는 거죠. 발전기 못 돌아갑니다. 자, 거시고요. 우리 3660님 필승. 3명이서 내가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, 여러분들? 안 돼요. 그리고 찾고 잡는 게 빠르잖아요, 보면. 잡는 게 빠르잖아. 이 1픽, 3픽은 또 정신 나갔어요. 저 걸리고 지금 치료 다 했는데 또 걸려있습니다. 일로 와야 돼요, 또. 이러다 내한테 또 걸리면 또 존나 쳐맞아서 또 걸려야 돼요, 또. 이러다가 지금 사람 3번 걸면 끝나잖아요. 허허, 그 남의 물건 건드는 거 아니다. 일로 와봐라. 허, 남의 물건 건드렸네. 그럼 각오해야지. 한 대 맞고. 그렇지. 자, 맞고 판자 빠는 경우 최고의 베스트죠. 뭐한데? 일로 왜 오는데? 자, 2픽 살렸다. 쉘터우드가 맵이 좋아서. 네. 이거 와리가리 치면 안 돼요, 이거.
자, 2pick 3pick 살렸어요. 치료 다 했어요. 또 걸립니다. 또 걸려. 발전기 돌아가겠어요? 또 걸린다니까? 정신을 못 차리잖아 지금 애들이. 봐, 또 왔다니까. 뭐 여기 있겠지 그래. <laughs> 뛰어야지 그러면. 정신 못 차려요. 자, 얘 맞고. 이러면 2pick이 1pick 살리겠죠. 판자 다 뺐잖아. 공포의 닭대로 어택. 자, 저걸 살리러 들어가요. 이게 또 죽어있다니까. <laughs> 그러면은 게임이 안 된다니까. 사람을 빨리 한 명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자, 뒤지고. 자, 2pick은 아마 멍 때리고 있을 겁니다. 아니면은 개구각 보려고 저거 돌릴 수도 있어요. 아니네요. 갑시다. 일로 갔네. 야, 열심히 하네요. <laughs> 되게 열심히 하네요. 근데 결과는 어차피 저거 못 살려요. 그러니까 이걸 먼저 마무리해야겠죠. 왜냐면 이걸 살리면 저걸 살리러 갈 수도 있으니까. 어딨어 이거? 뭐하게? 뭐지? 자, 이거 걸면 잡잖아요. 그죠? 지금 굳이 변수를 만들 필요 없죠? 지렁이 할 필요 없잖아. 이걸 걸고 저거 지키러 갑시다. 자, whisper로 탐지할 거예요. 지금부터. 3pick 자일 없나? 이만큼 와도 지금 whisper 켜진다. 보자. 꺼졌네요. 어? 발자국. 왜 뛰었지? 템 먹으러 갔나? 여기 있네. 야, 판자 다 뺐잖아요. 불빛 보여주면은 상자에 꼈네요. 죄송합니다. 귀엽다. 귀여우니까 잡아야죠. 그러니까 뭐 능력이 뭐 솔직히 근데 애들 좀 못했어요. 게임 좀, 예, 좀 하는 분들은 이거 좀 대리인들이 많아서 2pick 3pick이 거의 대리인이었고 1pick도 대리인이었죠. 4pick이었던 뭐 자본주의의 노예 상자 깐다고 또 아이템 받다가 잠깐만, 이게 갑자기 웬 똥꼬쇼? 왼쪽 뭐야? 하이루 빵댕이를 탁!
아, 예, 우리 유주님 반갑습니다. 응향사 게임 아시냐고요? 응향사가 뭐예요? 5만원 현질 파멸 찍고 왔다고요? 무슨 말이에요 그게? 예. 그리고 톱구, 우리 또 우주 겁쟁이님이 또 톱구를 보여달라 하셨는데 톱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1단계 거울 싣고 하겠습니다.